공간 활용의 끝판왕 협탁 실용성과 디자인 둘 다 잡은 테이블 분석. 내구성과 세련미의 완벽한 만남을 경험해보세요. 트리스토어 원목 강화유리 침대 협탁 브라운을 소개합니다. 흔하게 망가지는 협탁에 실망하거나 인테리어와 맞지 않아 고민하셨다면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고무나무와 강화유리의 완벽한 조합으로 만들어진 이 협탁은 뛰어난 견고함을 자랑하며 세련된 브라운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사용자들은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블랙 원목과 강화유리가 이루는 고급스러운 조화가 침실을 트렌디하게 변신시킨다고 입을 모읍니다. 또한 간편한 조립은 여성 사용자에게도 큰 장점으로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매력적입니다. 트리스토어 협탁으로 당신의 공간에 품격 있는 변화를 선사하세요. 지금 바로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연의 감성을 집안에 불어넣는 특별한 아이템을 찾고 계신가요? 코멧 소나무 원목 협탁 테이블 내추럴이 당신의 공간에 자연의 숨결을 더해줄 것입니다. 뉴질랜드산 소나무로 정성껏 제작된 이 협탁은 실내 어디에 배치해도 따뜻하고 조화로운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협탁은 원목 특유의 감성과 은은한 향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견고하면서도 조립이 간편해 많은 이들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죠. 미니 화분이나 스타일리시한 조명을 올려두기에 최적입니다. 자연의 따스함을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 지금 선택하십시오. 좁은 공간에 딱 맞는 가구를 찾는 일, 정말 쉽지 않죠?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제이유엔비아이 사각 사이드 테이블이 그 해답이 되어드릴 거예요. 이 제품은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주변을 고급스럽게 바꿔줍니다. 작은 사이즈로 다양한 공간에 적절히 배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뛰어나죠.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침대 옆 사이드 테이블로 완벽하다고 합니다. 조립은 간편하면서도 흔들림 없는 튼튼함을 자랑하니까요. 합리적인 가격과 멋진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제이유엔비아이 사각 사이드 테이블로 당신의 공간을 스타일리시하게 완성해보세요.